아직도 그냥 사시나요? 할인 정보, 이벤트 정보 모두 모아 알려드립니다. 커뮤니티에서 난리난 가성비 제품들을 지금 확인하세요. 구독, 좋아요 꼭 해주시고요. 5위입니다. 투에스리빙 사무용 컴퓨터 의자는 깔끔한 디자인과 편안한 착석감을 제공합니다. 조립이 쉬워 초보자도 간편하게 설치 가능하며 높이 조절이 부드럽고 바퀴 이동도 원활합니다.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으로 장시간 앉아 있어도 부담이 적습니다. 4위입니다. 린백토리 LTY100S 의자는 뛰어난 가성비를 자랑하며 허리를 효과적으로 지지하는 S라인 커브 디자인으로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접이식으로 이동과 보관이 간편해 다양한 공간에서 활용할 수 있어 학생과 사무용으로 적합합니다. 3위입니다. Kurua 라텍스 사무용 메쉬 의자는 간편한 조립과 편안한 착석감을 제공하며 가격 대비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입니다. 헤드레스트와 팔걸이 조절 기능이 있어 사용이 편리하지만 고정력이 다소 부족한 점은 유의해야 합니다. 디자인도 깔끔해 인테리어와 잘 어울려 추천할 만합니다. 2위입니다. 투에스리빙 사무용 푹신한 컴퓨터 의자는 깔끔한 화이트 그레이 디자인과 뛰어난 편안함으로 장시간 앉아도 부담을 주지 않아요. 조립이 쉽고 가성비도 우수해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1위입니다. 체어클럽 M2 헤더형 메쉬 의자는 가성비가 뛰어나고 조립이 간편합니다. 편안한 착석감과 시원한 메쉬 소재로 장시간 사용 시에도 무리 없이 좋습니다. 디자인도 깔끔해 실용성이 높아 추천합니다.